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자가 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울은 자신이 왕이 된다는 사실을 매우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적으로는 자신의 가문에 대한 자신감이 결핍되어 있었고, 또 외적으로는 반대 세력과 불량배들까지도 더 자신을 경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니 자신이 왕이 된다는 것이 너무 두려웠던 것입니다. 사울이 왕의 직분에 대한 불안감은 겸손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가 없었기 때문에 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사울에게 확신을 심어주고 계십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을 왕으로 기름 부은 것은 우연도 아니었고 사무엘 선지자 개인 사람의 뜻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두 사람에서 세 사람, 세 사람에서 무리로 점점 확대해 가시면서 하나님은 사울에게 왕으로 세우셨다라는 확신을 주기 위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울 왕의 내적인 불안과 그리고 또 의심의 마음을 변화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외부의 적들에게 사울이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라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보통은 내가 세운 자로 인하여서 비난의 소리가 높아지면 어떻게 합니까? 자신까지 비난받는 것이 두려워서 최대한 사람들 앞에 세우기보다는 조용히 시끄럽지 않게 일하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무엘 선지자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사울을 숨긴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증명하고 수많은 사람들 앞에 입증하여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는 결코 두려워하거나 도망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콜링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감당할 능력도 함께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람이 곤경에 처해 있을 때 자신만 살고자 모른 척하는 자가 아니라 사무엘 선지자와 같이 하나님의 사람을 살리기 위한 믿음의 용기를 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공동체는 늘 생명력 있는 부흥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곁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을 더욱 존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